기존에 어떤 일을 하셨고 또 팔탄의 드림디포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.
네. 제가 원래 그 구십삼 년도에 군대 제대를 하고서 이제 문구 영업을 했었어요. 그래서 한 십 년을 배우고서 이천삼 년도에 문구 매장을 차리게 됐죠. 그래서 이쪽에서 화성에 와가지고 매장을 차려야겠다. 그래서 그때 와서 매장을 차리고서 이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자꾸 발전을 하게 됐죠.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오게 된 것 같습니다.
아, 네. 그러면 팔탄 드림디포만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장점들이 있을까요?
저희 어, 장점이라면은 이쪽 회사나 어떤 생활 속의 삶에서 어, 문구를 통해서 이쪽 지역에 뭐 문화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게 해준다든가 이런 데에 대한 자부심이 있습니다.
음, 네. 그러면 앞으로의 사장님의 계획은 어떻게 될까요?
어, 요 현 상태에서 잘 유지를 해나가면서 이제 지금 또 뭐 경제적으로나 어떤 부분들이 좀 많이 안 좋은데 잘 이겨내서 앞으로 여기 화성시에서 음, 가장 힘있고 탄력 있는 매장으로 운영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네. 어, 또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, 어, 다른 이제 드림디포가 체인점이잖아요.
네네. 네네.
다른 곳에 가니까 여기 팔탄과 다르게, 어, 팔탄만에 또 보니까 뭐 스포츠 용품이 있고 또 화장품이 또 입점되어 있더라고요.
네. 네네.
네. 또 이거를 또 어떻게 입점하게 되었는지 계기나 혹은 그 사장님의 어떤 경영 방침이나 이런 걸 좀 듣고 싶습니다.
음, 이게 이제 저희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쪽 지역의 특성상 뭐 화장품을 구매하거나 체육용품을 구매하러 구매를 하려고 하면 좀 시간과 어떤 부분들을 투자를 해서 수원이나 좀 외곽으로 도시 쪽으로 많이 나가야 되는 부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지역에서 뭐 좀 주민들이나 어떤 부분들을 음, 혜택을, 문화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게끔 하다 보니까 자꾸 이제 그런 쪽에 눈을 뜨게 돼서 자꾸 입점을 하고 제가 그 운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아, 네. 자, 마지막으로 사장님의 경영 철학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냥 열심히 땀을 흘려서 뛰어서 그냥 보람 있게 살아온 것 같습니다. 그게 경영 철학인 것 같습니다. 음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됐어요? <laughs>